2022년 9월 21일 다니엘 89번째 후앰아이. 오늘 새벽에는 특이한 경험을 했다. 생각이 내 자신을 제한하고 묶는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것을 체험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경험은 그것을 이기는 강력한 힘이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새벽에 눈을 떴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고 다시 침대에 내동댕이 지어졌다. 도저히 내가 내 몸을 제어할 수가 없었다. 어쩔 수 없어 침대에 다시 누워서 유튜브를 켰더니 방클 목사님의 성경 정독 소리가 들려왔다. 눈을 감고 이것이라도 들어야지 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은 소리능 수업이 있는 날이다. 잘 알고 있다. 일어나야 되는데 도저히 내 몸이 나의 말을 듣지 않아서 제가 그렇게 누워서 눈을 감은 채 그냥 성경 정독하는 거라도 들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혀가 급하게 속에서 움직였다. 그렇게 빠르게, 그렇게 미세하게 내 혀가 움직여 본 적이 없다. 온몸은 나긋나긋해서 기운 하나도 없는데 입안의 혀는 부드럽게, 그러나 아주 빠르게 혀가 움직이고 있었다. 깜짝 놀랬다. 그리고 손가락이 막 움직이는 것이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오른손 손가락은 피아노 건반을 누르듯이 막 움직이고 있었다. 그러면서 온몸에 스트레칭이 시작되었다. 다리도 저절로 쭉쭉 뻗어지고 허리도 비틀고 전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온몸이 침대 위에서 이리 비틀고 저리 비틀고 이리 뻗고 저리 뻗고 몇 번을 하더니 순간 온몸이 개운해졌다. 순간 몸이 가벼워졌다.
내가 언제 잠에서 깨지 못했냐는 듯이 온몸은 가벼워지고 정신은 또렷해졌다. 나는 벌떡 일어나 이제라도 피아노 수업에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주문을 열었다. 피아노 수업이 한창이었다. 중간에 들어갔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고, 그리고 나의 몸 상태가, 나의 손가락 상태가 전혀 방금 전까지 그렇게 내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피곤에 쩔어 있었던 상태가 아니었다. 아주 자연스럽게 피아노 수업을 마치게 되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신기한 경험을 했다. 피아노를 마치고 골방으로 들어갔는데 줌에서 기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라는 문자가 있었다. 얼른 들어갔다. 또 그곳에서 깊은 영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다. 오늘 새벽은 정말 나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게 돌아갔다. 이것이 방클 목사님이 그토록 말씀하시던 동행기도의 위력인가 보다. 오늘 나는 정말 그 동행기도가 얼마나 대단한지 직접 체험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동행기도로 저를 살려주시고 세워주시고 또 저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생각이 저를 제한했을 때 내 몸도 굳어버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저를 도우셔서 동행기도로 저를 다시 깨우시고 다시 새 힘을 주셨습니다. 나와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떠나지 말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